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대봉엘에스 되겠습니다. 자, 대봉엘에스 오늘 기어이 상한가를 도달을 해줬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었죠. 오늘 시장 잔, 오늘 시장 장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었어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외인, 기관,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수도 빠지고 있었고요. 자, 안 좋았는데 코스피, 코스닥 마찬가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봉엘에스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졌다는 거, 증시가 안 좋은데도 가졌다는 거, 세력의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방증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강하게 올라온 이유, 재료 있으니까 올라왔겠죠. 그 재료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 차트의 지지저항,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려본 다음에, 자, 수급, 수급 분석까지 같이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대봉엘에스 뭐 때문에 올랐는지 잠깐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 뜨면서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바로 분출해 줬거든요. 대봉엘에스 미국의 위고비 어, 심혈관 예방약 승인됐다라는 뉴스 때문에 동일 기전, 동일 기전 개발하고 있다, 개발 완료했다라는 내용 때문에 지금 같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대봉엘에스가 비만약 관련주로 잡혀 있다는 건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앞서서 계속해서 그 매집하는 과정이었어요. 이렇게 올라줬다가 내려오고, 그죠? 올라왔다 내려오고, 계속해서 이렇게 꼬리를 달고 꼬리를 달고 내려오잖아요. 왜? 아직 일목균형표 아래, 구름대 아래에 있으니까 추, 하락 추세가 완전히 깨지기 전이죠. 그죠? 그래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고 계속해서 매집봉 통해서 물량을 소화해주다가 기어이 이 모든 물량들 다 잡아주고 오늘 올라간 겁니다. 너무나 의미가 있다는 거죠. 오늘 특히. 그죠? 이러한 바닥권을 제대로 잡았는데 거기를 한 방에 뚫어준과 동시에 돌고래가 밑에서 단순히 묘기를 통해 올라간 게 아니라 물고기를 제대로 낚아채면서 위쪽으로 올라왔다는 겁니다. 이렇게 물 밖으로요. 심지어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지금부터는 진짜 찐상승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가 조금 더 필요해 보여요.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 소화는 충분히 됐기 때문에 바로 올라왔는데 앞에 있는 이 매물대가 좀 두텁거든요. 자, 여기 있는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줄지 지금 상한가를 갔으니까 다음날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무조건 추격 관찰 관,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야겠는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주봉상 구름대도 확실히 뚫어버렸다. 뭐와 함께? 강력한 거래 대금과 함께. 그래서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러한 주봉상, 이러한 전고점 라인들 어떻게 지지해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저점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다. 쭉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 올리고 나서 강력한 지지저항 거래대금과 함께 돌파. 그래서 이번 달 상승 이 전고점까지 어떻게 try 한번 해줄지, 이번 달에 안 된다면 다시 한번 긴 꼬리 단 다음에 N자형으로 다음 달 돌파를 해줄지, 이렇게 장기적인 플랜 우리가 같이 시나리오를 세워보셔야 된다는 거죠. 다음 일봉 차트와 수급 분석 한번 자세하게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입니다. 수급 분석 보시면 오늘 개인 쪽에서 밀어붙였다. 그리고 외인이 팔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 자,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이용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통해서 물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모양 만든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량이 동일하죠? 자, 이렇게 개인으로 계속해서 차트를 만들어 왔다. 완벽한 세력주다라는 겁니다. 이때다 싶어가지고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개인 쪽 창구 사 모았으니까 내일은 다음날은 어떻게 된다? 기본적으로 외인 쪽 창구에서 밑에 물량 받아 먹어가지고 다시 한번 위쪽에서 개인들은 팔 수밖에 없다. 그죠? 개인 창구 통해서요. 자, 기타 법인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팔아 제꼈죠. 어쨌든 세력이 돈을 써서 지금 올리고 있다라는 거고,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즉 요 라인, 요 전고점 라인 때 어떻게 지지해주는지가 관건입니다. 아셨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그랬더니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야, 여기서 계속 날아가면 어떡해? 자, 그러면 놓아주세요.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린 눌림목 구간을 잘 대응해보면 된다는 거죠. 항상 내가 자신 있고 확실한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우리가 수익도 길게 먹으실 수가 있고 확실하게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추격 매수 하셨어요. 그럼 막 흔들어 제끼면 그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장기적으로 높이 전고점까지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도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 보이는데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오히려 쭉 눌렸을 때, 이런 고점까지 눌렸을 때는 다음 파동, 다음 파동 언제든지 계획적으로 확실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비중도 실을 수 있고 매매도 체계적으로 할 수가 있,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제가 말씀드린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하셔가지고 앞으로 큰 수익 잘 내보셔야 될 텐데요. 제가 이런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